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S 오늘의 뉴스입니다. 최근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기업체들의 기부가 이어지는 가운데 13일 의정부시는 리줌으로부터 비접촉식 적외선 체온계 100개를 기증받았습니다. 리줌의 김진현 대표이사는 코로나19의 재확산으로 힘든 시기에 도움이 필요한 곳에 쓰이길 바라는 마음으로 비접촉식 체온계를 기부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안병용 의정부시장은 코로나19 확산 방지에 꼭 필요한 체온계 기부에 감사드리며 전달받은 물품은 필요한 분들에게 잘 전해드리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번에 기부받은 물품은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시민들과 독거노인 생활 지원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KBCS 한국방송통신사 박상희였습니다.